빗나갑니다.
네, 이렇게 딜을 못하게 만드는 것만으로도 일단은 도움을 좀 주고 있는 건데 결국 대장 잡았습니다.
어허. 예.
되게 아쉬운 타이밍이 잡히네요.
그러게요.
지금은 그냥 리스폰에 서로 모여야 되는 타이밍이었었는데!
오! 피치! 오! 근데 스트라이커가 따라왔어요.
야, 그래도 야, 역시 스트라이커는 확실히 샌프란시스코 특히 쟁탈전에서 스트라이커의 트레이서가 너무 매섭거든요.
네, 무조건 믿을 건 스트라이커죠.
네.
네.
어제 경기 보시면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실 겁니다.
맞습니다. 스트라이커가 또 분위기를 바꿔주면서 거점 가져왔어요, 쇼크.
네. 보니까 바로 밀고 들어와서 스트라이커 스모프.
네.
오! 그랬더니 그냥
네. <laughs> 안 된다고? <laughs> 이렇게 되는데.
되는데요.
한조로 잡아버려.
네,
와우!
아!
하나 더.
프로핏!
야, 두 명을 헤드로 꽂아버렸어요.
네, 사람에 따라서 다른 거고, 세 명까지.
와! <laughs>
이게 또 되네요.
<laughs> 아니, 야, 용봉탕 얘기가 들렸나
야, 이걸.
예.
봐요.
야, 이게 딜러인가요?
근데요.
와, 못
와, 쇼크.
야, 그대로 끝납니다.
비볐어요.
아니, 어제보다 더 잘하는데요?
맞습니다. 자, 정찬을 시켜놨습니다. 땡겼고요.
네. 키네틱 뺐고.
하지만 이거 마블 선수 없는 타이밍이라 실명 방벽이 없거든요.
재웠어요, 재웠어요, 재웠어요. 근데 채영이랑 진명 붕괴.
용의
하지만 초월이 있어서 이거 큰 피해는 못 줬고,
네.
나노까지 제스처에게 주면서 버텨라.
이거는 말 그대로 그냥 버텨라라고 준 거고 초월이 없기 때문에 큰 피해 못 줬는데 갈렸습니다.
네.
와, 슈퍼!
화면 비빌 수 있나요?
와.
이거 비비기도 어렵죠?
근데 하나 재워놓기는 했고요.
네.
자, 근데
자, 그래서
자, 프로핏이 다 정리해요, 다 정리해요.
프로핏이 뒤에서
믿을 거 프로핏!
힐 밴 들어갔고, 이런 게 계속 터져줘야 서울
와, 3연kill!
맞아요.
입장에서는 분위기가 회복이 됩니다.
네.
이거를 근데 쇼크 입장에서도 거의 들어갔다
네.
사실,
봤거든요. 자,
사실 망한 거였죠.
네.
앞쪽에서 먼저 마블 잡히고 시작했었고 나눠받았던 대재앙도 망하는 그림이었었는데 프로핏 뒤쪽에서 다 잡아내는,
뒤로 돌아서 아직까지 한글날 하루 정도는 <laughs> 여운 남아있다.
뒤쪽에서 잡아낸 건 의미가 있습니다. 부활이 물론 되긴 합니다만 부활도 빠지고 초월도 빠지는 거예요.
네.
맞아요. 용을 던지는데,
그래서 여기서 용의 쓰면서
하지만 슈퍼가 안쪽에서 다 잡고 용의 일격 퇴로 다
야, 슈퍼가
이거 의미 있어요.
막아놨습니다.
이거 쇼크 의미 있습니다. 발키리도
네.
땡겨!
빠져서 와, 좋아요 이거.
아, 슈퍼!
땡기고 저격하고. 자, 계속 안 됐던 거 쇼크 이번엔 들어가 보자.
그렇죠. 이러면 유진혁 조합에서도 발키리 빠졌으니까 좋은 거고, 비비는 거 비비는 거.
네. 이거 다 잡혀요. 비벼야 됩니다. 들어와야죠.
자, 오나요, 오나요.
근데 나노 강화제를 받았어요.
채팅창! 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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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
근데 밀려주고 비비는 띄우고
와, 이걸 재우고
아, 들어갔어요.
와. 시구마.
와, 이럴 수가.
이거 허리라인 끊기는 거 완전 막아냈죠?
이걸 먹어요. 근데 화물이 그 사이에 화물.
그래도 만용의 일격 역으로 역으로.
만영!
자, 그 와중에 화물.
근데 용 위치가 약간 좀 아래쪽
아우,
네.
10초거든요. 못 봤는데 안쪽에 숨어있는 거.
예.
아, 쇼크 좋아요.
야, 그러나
아, 이러면 이거 마지막이거든요.
아, 쇼크.
3초거든요.
결국 이렇게 하나, 둘 정리를 해내는 샌프란시스코 쇼크!
화물? 아, 이러면 대재앙까지 거의 자 재앙이죠.
초반 분위기 쇼크가 가져갑니다.
그렇죠. 갈 수가 없죠. 마지막에 마블 선수가 이걸 할 수 있는 최대한을 했어요.
차지하고 있는 훅이라든지 갈고리 명중률, 데스 이런 것들이 차이가 거의 막 2배 가까이 난다라는 거는 지금 서울 다이너스티는 사실 이 크리에이티브 선수 안 쓰는 이유는 제스처가 거의 메인 중심으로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제스처 선수에게 힐 밴 나노강화제 주면서 캐리해라 이런 거고, 그 사이에 앞라인에서 찍어 누르면 프로핏 피치가 이제 양념을 얻는 이런 형식의 싸움이 많았는데 애초에 슈퍼한테 밀리고 시작을 하니까 당연히 젠야타 있는 쪽이 poking도 세고 부조화 달아주면 딜러들 날아다니고 초월의 그런 힘싸움에서도 압도하는 이런 그림이 조합의 태생에서도 나오는 거죠.
와, 그렇죠.
맞습니다. 어제 사실 서울 다이너스티가 상하이를 잡을 수 있었던 건 제스처 선수의 호그가 정말 미친 듯한
하고 나노강화제 빨리 채워서 제스처 캐리 시키거라!
이거 이러면 안 되거든요.
그러나 이거 실험방법도 고 캐릭터 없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지금 뛰었어 다시 한번.
또 끌었고요. 숨 한 번만 돌아갈 수 있으면.
근데 저렇게 되는 바이올렛!
이야, 이 바이, 아니
와, 바이올렛 진짜.
아, 진짜 이 바이올렛은
도대체
이 괴물. 와.
누가 말리죠 바이올렛을? 그 저쪽은 딜러가
와!
와, 진짜.
3명입니다. 끌어도 끌어도 계속 딜러가 나와요.
아, 근데 대박이에요.
예. 그러니까 좀 인간 성능의 한계까지 보여주고 있어요.
<laughs> 야,
그러니까 사람이 낼 수 있는 한계. 거의 그 정도입니다.
와!
아니
아니 뭐야?
와.
뻔한 모습들을 보여준 적이 있었어요.
네.
근데 프로핏 선수도 전천후 게임을 터트리는 선수거든요.
자, 밀어냈고
자, 근데 전반적으로 체력 그리고 슈퍼 채웠어요.
죽였어요. 알아도 터트리는 선수입니다. 프로핏.
불사 빠지게 만들고 이러려면 진짜 프로핏이
오!
와.
무조건 캐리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동안은 사실 크리에이티브 수면 좀 들어가고 킬이
아, 밀치고
예. 또 부활이 있어서.
오,
오!
뒤쪽에 잘 들어갔어요.
크리에이티브 데려갔어요. 최효빈, 최효빈,
최효빈이 포커싱 깔끔했죠?
와, 최효빈!
최효빈!
아, 효빈 최!
야, 진짜 효빈 가시네요.
야, 이게 최효빈 손에서 안 만들어졌으면
와. 저는 발키리가 있어서 막 그냥 싸우다가 적절히 손해보다가 토비 캐리 상에
와.
5초, 4초, 3초,
이걸 따라간다고요?
부활해도 이건 미래가
2초,
이걸
없죠.
1초
따라간다고요?
오지마!
들어오지
따라갔어요.
와!
못합니다.
머리 아파지네요.
서울 다이너스티 한 세트 추격!
이게
네, 맞대결, 예, 피할 수 없습니다.
네,
와!
말씀드린 것처럼 스트라이커.
이런 거
시작하자마자 스트라이커.
예.
그렇죠. 아예 상대방이 막 온도가 계속해서 최적화되기 전에 여기서 잠재우고 싶을 거예요.
그럼요, 쇼크 입장에선 당연하죠. 더 끌어오르면 오히려 끌어 넘칠 수 있어요, 서울 다이너스티가.
이게 또 화물호위 같은 맵에서는 뭐 탱커도 탱커입니다만은 일단은 와!
오, 안스 역시.
이런 딜러들 캐리가 저견투씨가 한 번 정도 맞추면 그냥 오기 때문에 역으로 시간이 또 기계 쪽에 묶일 가능성이 높은데 나눠주고 그냥?
아, 이런 거요. 이런 거. 나노 마블에게, 마블에게.
네, 이거는 뚫겠다는 거죠?
네. 지금 수면총 들어갔던 것
자, 근데 지금
와.
같은데 네.
수면총 들어갔어요. 수면총 들어갔어요.
기계 쪽에서 바로 잡아내고 그냥 힘으로 밀어요.
예, 이러면 발키리를 쓰기에도 애매한, 그러니까 숫자 차이 때문에 괜히 썼다가 망가질까봐 좀 겁이 날 수 있고요.
야, 이건 결국 크리에이티브 손에서 또 만들어졌죠.
네.
네.
나눠주고 수면총까지.
그냥 중력 붕괴 아예 넣어버리고 비비러 오겠다라는 생각을 없애겠다 마블.
아, 깔끔하게 그냥 시간 우리 너무 많이 끌렸다.
네. 그렇죠.
빨리 정리하자.
다른 것도 아니라 메르시라서 좀 합리적일 수 있는, 자, 그런 좀 판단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안스가 살짝 뒷걸음질.
빨리 합류해서 자리 못 잡게 하려는 전략이죠.
아, 왔어요, 왔어요. 제스처. 예.
이거 근데 초월로.
오, 그런데
와, 그러는 사이에 또 아니
아, 쇼크 미쳤네요 진짜.
근데 결국 초월까지 올렸어요.
잠깐 자리 비운 사이에 그리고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중력 붕괴.
이러면 발키리를 키면서 올 수 있어요 보스가.
아, 용의 일격 연계의 갈고리까지 그냥 터지죠.
야, 점수 아직 안 줬어요.
와, 이거 버티면 초월이 있기 때문에 메르시가 올 때까지 버틸 수 있다는 이 판단.
네, 결국 근데 그게 안스의 손에서 거기서
아, 이거
맞아요.
킬이 나왔기 때문이잖아요.
와, 진짜 쇼크.
그다음 제스처에게 줄 수만 있었으면 이것도 달라졌을 텐데 크리에이티브를 잘 끌었고,
그렇죠. 와우!
이거를?
이걸 맞췄다고요?
예, 그걸 가장 덜 하기 때문에 쇼크 이 자리까지 온 거거든요.
어우, 이거 푸시 차이가 엄청납니다.
근데 적외선이 이렇게 빨리 켜졌다. 예.
아하, 프로핏!
아오, 공버프 달고 탁 들어갑니다.
요, 잠깐만요.
이거 힐 밴!
어?
딜러들.
오! 와! 와!
힐 밴?
이거 뭐야?
자, 끌리긴 했어요.
와우!
와,
Care, care, care 됐습니다.
아, 이거 겐지를
겐지를 상대로는 연습을 많이 안 했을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준비를 해왔네요.
이건 허를 찌르는 거죠. 이러면 용검 옵니다.
네, 겐지 왜 많이 안 쓰냐? 성능이
스트라이커 잡는.
네.
애매하니까.
심지어 너프도 됐어.
튕겨내기. 와, 이거 공buff 튕겨내기.
와.
그게 헤드에 꽂혔어요.
와!
오?
아니 위도우전에서 안스가 아예 힘을 못 쓰는데요.
아!
네, 일단 발키리로 먼저 유지력 더해주고 기다려보자라는 생각.
근데 초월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나노용검 갑니다.
바이올렛.
네, 나도 이거 아,
프로핏!
이야, 근데 먼저
이미 살렸어요.
와!
살았어요. 슈퍼 재원고.
나노용검 공buff!
아, 이러면은 이거 뭐
초월을
초월 뚫죠.
초월이고 나발이고 그냥.
초월 뚫어요.
뚫었죠! 이건 시사하는 바가 달라요.
뚫어요.
아, 이거 쇼크가 지금 많이 흔들리고 있어요.
힐 밴 잘 들어갔고!
아, 막혀요.
이걸 완막을 한다고요!
이건 막았어요.
크리에이티브 창조자
완막이죠! 2대2!
이럴 수가. 서울 다이너스티.
끝납니다. 서울 다이너스티가 2대2.
간 거예요, 쇼크.
네, 또 퍼센테이지 먼저 힐 밴이 물론 잘 들어가긴 했지만 연계가 해낼 선수가 없어요.
자, 최효빈 재워놓고 안 되죠.
네.
예.
예.
사실 이거 아무도 못 막은 트레이서거든요. 예, 막은 사람이 없습니다.
아, 여기 메르시! 아우, 아우!
맞아.
오,
와.
야, 스트라이커
그렇죠, 그렇죠.
8억 5천. 예, 17억이니까 8억 5천짜리.
펄스 와요!
자, 여기서 일로 와.
자자자, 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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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다 붙었어요.
와! 어? 안 붙었어, 안 붙었어. 체력 관리, 체력 관리, 체력 관리!
오, 와,
아, 잡혔어요.
결국 밥 스트라이커 펄스
스트라이커. 크리에이티브가 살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뒤에 있는 스트라이커 때문에.
와!
아우.
우와, 이러면
자,
야, 이거 좀
얘기가
점멸 다 빠진 거 보고 들어온 거거든요.
커요. 예. 자, 초월까지 올렸어요.
저 못 살려요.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죠?
예. 다이너마이트 던지고 프로핏.
하지만 여기 초월이기 때문에 와!
와,
프로핏!
야, 이게 더
프로피 사면 아!
와! 프로핏!
프로핏!
오, 5연킬 마지막.
뭐예요?
나는 프로핏이다.
아니?
아니 사람이 거점.
이거 부산에서 한번.
근데 밥이 옵니다 이거.
자, 밥이 와요. 밥이 오면 근데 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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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이
야, 알스가 결국 처리. 계속. 야, 스트라이크 살았어.
와, 안스! 안산 스나이퍼!
안돼!
알스가 이러면
끝냈죠. 끝났어요.
우와!
샌프란시스코 쇼크의 쟁탈의 마법은 이어집니다.
이게 진짜
저는 느껴요.
예,
진짜 좋아요. 근데
예.
진짜 잘해요.
슈퍼도 이거 부활하는 거 너무 잘 끌어주고 있는데 방벽.
아, 이거 힐 밴 때문에.
네.
자, 하지만 모스가 스트라이커를 살려냈거든요. 자, 근데 피츠!
와!
와, 비츠! 투시키고 바로 정리.
오버워치에 집중한 피츠!
아,
네. 1, 2경기에서의 그런 슈퍼 선수의 좀 포스가 나와야 됩니다.
와, 이걸 바이올렛 에임으로 그냥 아니!
진짜 지금은 와, 슈퍼 플레이.
답답하면 내가 뛴다.
예.
내려와, 딜러들!
와!
이야!
1, B, 1 바이올렛!
내려와! 답답해서 내가 올라가서 다 잡을 거야.
아니, 위도우 메르시를 그냥 혼자서
예.
바이온,
끝에
오,
자,
잘렸어요.
잘렸어요.
익사했어요.
이거 부활 봐야죠.
결국 꿀꺽 삼켜놓고
네.
자, 부활됐어요. 부활됐어요.
이러면서 스트라이커도 용역이고 채운 다음에 역으로.
근데 뒤로 돌아서
예. 아직은 몰라요.
어디에 프로핏 옆에 있어요.
아직까지 킬 안 나오고 마지막 타이밍인데 용혈격 던져놓고 진영계 시켜놓고
그래, 막 이렇게 여기서 막 들어가야죠.
네, 오른쪽.
네!
근데 여기
와!
와,
식사를
용혈격 위치가!
스트라이커!
여기 포식했어요.
이거 뭐예요, 위치!
여기 포식했어요.
네?
이러면 최효빈 일어나면 되고
네? 이거 스트라이커
다 잘려요. 스트라이커.
힐 밴
3연킬.
힐 밴 잘 들어갔습니다만 이거 연계할 수 있는 영웅이 마무리 나르고 주고 버티고
있나요?
근데 여기서
어?
근데
마무리 궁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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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와요.
와! 피츠! 뭐야 이거 주전부가 왔어요!
피츠가 그리고 중력부계
여기가 아니라 마무리 잡아야죠.
중력부계 와!
마블.
그렇죠.
이게
와!
자, 그래도
오버워치! 이게 오버워치예요 이게!
레킹볼 이게
근데 불사까지 불사기 이후에
막았어요 와!
와, 막았어요. 네.
예.
여기서 오늘 피처는 와.
이걸 옆으로 가서 심지어 강착을 맞았죠?
야, 여기서 강착을 맞았는데
빵! 와. 그리고
맞았는데 바이올렛
뒤에 가서
끌어서 끌어서 빵!
머리를 누구를 와.
와!
아하.
계속 끊기고 위치 다 보입니다.
네, 이것은 쇼크에게 좋죠?
제스처 갇혔어요. 나눠주고
자, 근데 제스처가
나도 받았으면 끌고 와, 또
끌고
와, 이게
제스처.
믿음의 제스처? 믿음의 제스처?
그렇죠. 그러니까 나노를 주는 거예요.
네.
오오오 하지만
그럼요.
근데 어디까지?
와!
스트라이커 와우!
여기까지.
스트라이커.
네. 이러면 다 됐어요.
오늘 진짜 오,
쇼크. 오!
아, 이거 스트라이커가 진짜 많은 걸 주네요.
스트라이커는 오늘
하고
근데
그렇죠.
앞라인.
쇼크는 여유가 있어요. 지금 여유가 있어요, 쇼크.
자, 반대로 키라 쇼크 쪽에서
아, 이러면 앞라인도
우와!
나와요.
무너졌고요.
여유 보세요.
아, 쇼크는 강하네요.
샌프란시스코 쇼크 2 연속 우승 차지합니다.
끝났어요.
샌프란시스코 쇼크! 이렇게 변수가 많다는, 변수가 많을 수 있는 오버워치에서 이들은 변수가 없습니다.